오늘 제가 요즘에 대박인 영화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가 상영된 만큼 제가 요즘은 이제 좀 일주일 동안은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에 대한 상식 등을 올려보려고 합니다. 첫 날이니까 오늘은 인피니티 워에 대한 음악에 대해 올려보려고 하는데요. 사람들은 보통 어벤져스 무비에 그 음악이 모두 똑같은 줄 아시지만 어벤져스 투, 어벤져스 쓰리, 어벤져스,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 어벤져스 에이지 오브 울트론, 어벤져스가 모두 다른 주제곡을 가지고 있습니다. 언뜻 들으면 비슷해 보이지만 사실은 모두 다르죠. 먼저 어벤져스 쓰리, 에, 어벤져스 포, 인피니티 워의 음악부터 들어보도록 하죠. 자, 그리고 이것은 어벤져스 원의 음악입니다. 지금 어벤져스 에이지 오브 울트론 파일을 갖고 있지 않아서 원과 인피니티 워의 차이점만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히 들어보시면 어, 지금까지 집중해서 들으신 분들은 왠지 어벤져스 쓰리의 주제곡과 어벤져스, 아니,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의 주제곡과 어벤져스의 주, 주제곡 뒷부분이 같다고 생각하신 분들이 있을 텐데요. 사실은 매우 다릅니다. 뭐 매우까지는 아니어도 들어보면 상당히 다릅니다. 음은 같지만 리듬, 박자 등이 다릅니다. 한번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의 주제곡부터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어벤져스 쓰리의 주제곡이었습니다. 그럼 어벤져스 원의 주제곡 뒷부분을 들어보도록 하죠. 지금 어벤져스 원 주제곡 뒷부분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두 곡을 들어봤는데 어디가 다른지 아셨나요? 어디가 다른지 아시는 분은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안녕.